최근 미국 성장주, 기술주의 조정과 함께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겪고 있는데요. 작년 뜨거운 섹터였던 2차전지 또한 조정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2차전지 투자 전략에 대해 고민해보는 영상인데요. 여러 증권사 리포트와 산업 분석을 참고하여 객관적인 수치와 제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 있으니 생각이 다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고 이러한 생각도 있다는 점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현재 배터리 산업의 펀더멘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월 기준 EV 잠정 판매량은 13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 중국은 10.8만 대를 판매하여 전년 대비 606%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유럽은 전년 대비 66% 증가한 11.8만 대를 판매하였는데요. 유럽은 베이스라인이 높은 점도 감안해야 합니다. 1월 글로벌 최종 EV 판매량은 113% 증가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총 33만 대가 팔려 전년 대비 113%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중 CATL이 4.1기가와트시로 1위를 차지하였고 참고로 LG화학은 2.5기가와트시를 차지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폭스바겐의 파워데이 이후 우리나라의 배터리 3대장은 두 자릿수의 조정을 받았고 2월 고점 이후 20%의 낙폭을 보였습니다. 최근 2차전지 산업의 약재는 크게 3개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매크로 상황입니다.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 미래의 가치를 선반영하여 오른 성장주들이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한 금리 상승으로 미래이익 훼손 우려로 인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경우 현재 LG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관련 분쟁 중입니다. 현재 국제소송에서 LG와 SK가 번갈아가며 이기고 있고 두 기업의 합의금에서부터 입장 차이가 있어 노이즈 발생으로 인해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주식시장에 있어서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폭스바겐의 각형 배터리만 쓰겠다는 발표와 함께 배터리 내재화로 국내 배터리 3사의 향후 해외 매출 비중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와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 생산량이 줄어드는 점 또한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악재를 기준으로 과연 해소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한 매크로 환경은 사실 전문가들이 의견이 각기 다른데요. 확실한 건 연준에서 현재 금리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나 단기적인 이슈로 받아들일 뿐 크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금리가 컨트롤이 필요한 상황까지 온다면 Operation Twist나 YCC 같은 금리를 컨트롤할 수 있는 카드가 연준에게 남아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난 증시의 역사 속에서도 수많은 금리 상승과 하락의 기간 동안에 걸쳐 글로벌 기업들의 이익은 우상향해왔고 시장 또한 우상향해왔습니다. 물론 급격한 국채금리 상승과 현재의 환율 상황이 분명 국내 주식 시장이 좋지 않은 건 맞지만 시장의 금리에 적응하는 시간 또한 필요하고 이에 따라 현재 이러한 기간 조정을 겪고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도 2차전지 산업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할 테니까요. 두 번째는 국내 분쟁 관련 이슈인데요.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특허와 관련하여 여러 건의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지난번 소송건에서는 LG의 손을 들어주었고 오늘 4월 1일 소송건에서의 예비 판결은 SK의 손을 들어주었는데요. 최종 결정은 8월로 예정되어 있어 소송에 대한 노이즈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부터의 SK이노베이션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 배터리 대장으로 불리는 LG화학의 움직임보다 SK이노베이션의 상승률이 더디고 LG화학과 삼성 SDI가 주가 상승을 보여준 후 value 차이로 인한 키 맞추기 형식으로 SK이노베이션의 주가가 뒤늦게 따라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분쟁 노이즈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과대 낙폭 시 키 맞추기식 움직임이 보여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폭스바겐 이슈입니다. 폭스바겐은 30년 전기차 판매 목표에 따른 배터리 수요량은 무려 240기가와트시가 필요합니다. 1기가와트시 팹 투자에 1,000억 원이 소요되기 때문에 폭스바겐에서 직접 생산 규모를 확대하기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부에서 배터리 조달이 경제적일 수 있는데요. 테슬라에서도 배터리 내재화에 따른 이슈가 우리 배터리 산업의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이유는 배터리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것과 이를 상용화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이기 때문인데요. 전기차는 배터리가 원가의 40%를 차지하고 이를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생산하는 양산이 가능한 배터리 완성 기업의 가격 경쟁력을 과연 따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역시 중요한 건 판매량, 즉 실적인데요. 삼성 SDI 같은 경우 폭스바겐의 전략 배터리인 각형 배터리와 같은 포맷을 쓰고 있다는 점은 위안 중 하나입니다. 파우치형을 제조하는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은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는 있지만 폭스바겐 외에 파우치형 배터리 발주 소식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며칠 동안 2차전지 섹터가 조금이나마 반등을 했는데요. 2차전지 산업을 믿으시는 분들에게는 최근 진행된 기간 조정을 매수 기회로 삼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매달 EV 판매량의 추이를 살펴보시고 비중 확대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